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손흥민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손흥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이승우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이승우 한 번에 롱패스. 손흥민, 손흥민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열렸 슈팅! 오, 막았어요. 세컨 볼 찬스. 골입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토트넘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이승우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거침없이 돌파. 공 올라가는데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슈팅! 한 번 더 슛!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손흥민 열렸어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이승우, 이승우
오, 흐름 좋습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아, 약간 모자랐군요. 이승우 크로스로 주나요?
슈팅! 토트넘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손흥민 길게 찔러주는 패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오!
기회입니다. 슈팅! 골! 들어갔네요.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토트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승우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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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슛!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손흥민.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손흥민 반대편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손흥민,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 안으로 넣습니다. 헤더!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좋은 압박입니다. 손흥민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손흥민 주위를 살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승우 끊었습니다. 띄웠습니다. 슈팅! 토트넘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손흥민 길게 보냅니다. 손흥민 높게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볼 놓칩니다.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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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 손흥민 올림 머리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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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전방으로 길게 패스. 이승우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제쳤습니다. 토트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크로스 올립니다. 토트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정교한 드리블. 이승우 어디로 보낼까요? 측면으로 슛! 원투 패스, 슈팅까지 이어집니다.
원투 패스로 공격을 전개해봤습니다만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어요.
손흥민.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좋아요.
계속 전진합니다. 슈팅! 골 들어갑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결국엔 동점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스루 패스. 드리블합니다. 손흥민. 손흥민 줄 곳을 찾습니다. 손흥민. 과연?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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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아!
다시 한번 슛! 골! 손흥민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토트넘 이제 앞서 나갑니다. 이승우, 이승우 슈팅! 골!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손흥민 뒷공간으로 좋은 슛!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토트넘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손흥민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슛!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토트넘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토트넘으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손흥민 끊어냅니다.
키퍼 전방으로. 뒷공간으로. 좋은 드리블인데요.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손흥민. 손흥민 열렸어요. 슈팅! 골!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좋은 패스 연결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연계 플레이로 상대를 무너뜨렸어요. 선수들 간의 팀워크가 아주 좋았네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토트넘 3골 리드합니다. 이승우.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승우 슈팅! 토트넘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승우 뒷공간을 봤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토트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줄 곳을 찾습니다. 슛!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손흥민, 손흥민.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자, 올렸습니다. 이승우 직접 처리합니다. 손흥민, 손흥민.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로챘습니다. 슈팅! 막아냈습니다. 시도는 괜찮았습니다. 쳐냅니다. 슛! 휘슬이 울립니다. 상대를 압도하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토트넘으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낸 플레이가 좋았어요.
예.